자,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해당 물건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에 있는 꼬마 빌딩이고 근린시설이에요. 이천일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약 한 이십 년, 십구 년 정도 된 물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해당 건물은 지금 이 건물이에요. 지금 이 건물인데 어, 통벽으로 지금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이게 학원과 교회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학원과 교회를 같이 쓰고 있고, 토지 평수 칠십 평대예요. 칠십 평대에 있는 매물이고 현재 최저가 오억 육천까지 유찰된 상태라 평당 한 팔백만 원 가량에 형성되어 있는 꼬마 빌딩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적으로 매각을 하고, 어, 그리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보여드릴게요. 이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초등학교가 있어서, 어, 이 해당 임차인을 구성할 때 한정적인 요소는 존재합니다. 뭐 그러니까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부모들의 타겟이 될 수도 있고, 그 외에 회사 사무실도 타겟이 될 수가 있겠죠. 자, 해당 물건에 대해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해당 물건을 보면, 어, 일 층에는 태권도, 태권도 학원이 운영 중이에요. 근데 지금 집합금지 명령 때문에 해당 태권도가 휴폐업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다음 주까지는 연장돼서 아마 태권도는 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태권도를 한번 들어가서 제가 임차인분들 만나고 재계약 여부나 혹은 추후에 뭐 계약 여부에 따라서 문의드리고 싶은데 현재 만나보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이 층에는 교회로 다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층과 삼 층은 교회로 다 쓰고 있고, 이 교회 또한 마찬가지로 해당 교회는 오픈이 되지 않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모든 상가가 지금 잠시 멈춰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는 일 층이 태권도가 쓰고 있고 이 층, 삼 층이 교회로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태권도도 그렇고 교회도 마찬가지로, 어, 이 코로나 여파로 집단 모임을 강제적으로 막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오픈되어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들어가서 실제 물건의 평수가 동일한지, 그리고 임차인들과 대면해서 임대차 계약 연장 여부나 혹은 향후 이사 계획이 있으신지 뭐 이런 부분들을 논의하고 싶은데 전혀 볼 수가 없어요. 여기가 이 층 입구인 것 같아요. 이 층 입구인데 여기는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교회가 만약에 오픈되어 있는 상태면 해당 문도 열려 있어서 제가 들어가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교회도 들어가지 못하니까 이 층도 제가 보지 못하고, 실제로 여기 일 층에 있는 태권도도 오픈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기 보면 그렇게 써 있어요. 한번 가보시죠.
여기 보면 태권도 도장 입구 출입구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휴폐업으로 인해서 집합금지 명령으로 인하여 휴관합니다. 어, 이게 구월 칠일이면 지금 지난 건데 아마 일주를 더 연장하실 것 같아요. 안에 내부를 한번 잠깐 볼까요? 어, 여긴 들어가면 코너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이쪽으로 이제 상패들이 보이시고 뒤에 코너로 들어가는 입구. 자, 이걸로 보면은 태권도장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관장님이 소독도 잘 하시죠. 음, 열 체크도 잘 하시고. 실제로는 뭐 현재 휴관 상태인 것 같아요. 어렵지만 지금 우편물도 다 수령해 가시는 걸로 보아 실제로 여기에 계시는 교회 태권도장 하시는 관장님이 실제로 우편물도 다 수령하고 있고 사업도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저희가 올라가서 옥상 방수 상태도 확인해야 되고 실제로 누수 여부도 체크해야 되고 그리고 해당 건물이 이십 년 됐기 때문에 컨디션도 제대로 확인해 봤어야 되는데 그런 내부 외관들을 잘 보진 못했어요. 이렇게 될 경우는 어떻게 되냐? 해당 부분의 보완 유지 보수 비용들을 감안해서 입찰가를 산정하셔야 됩니다. 해당 건물의 뭐 유지가, 유지 보수가 하나도 안 돼 있다라고 가정하고 보수적인 입찰가로 입찰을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이 주변이 상권이 평당 임대료가 칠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초등학교 앞에 바로 붙어 있어서 실제로 보수적인 임대료를 측정해야 됩니다. 아마 평당 한 삼만 원 정도로 전 예상을 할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것도 중개사분들과 좀 상의는 해봐야겠죠. 그래서 현재 임차 여부가 활발하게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체크는 필요가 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해당 건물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다 상가들이 문이 닫고 있고 실제로 제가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가 없기 때문에 어, 확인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로 중개사로 이동해서 해당 물건에 대해서 평가를 좀 들어보도록 하죠. 가시죠. 네, 말씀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석수초등학교 네. 거기 바로 앞에 그 꼬마 빌딩 하나 나왔는데 경매로 지금 현재 그 꼬마 빌딩이 칠십 평대 토지 면적 갖고 있고 건물 면적은 백삼십 평인데 일 층이 태권도 학원 들어가 있고 이, 삼 층이 교회로 쓰고 있거든요. 부근에 이제 평당 한 임대료가 어느 정도 측정될 수 있는지 제가 보니까 한 삼에서 한 칠 정도는 뭐 받을 수 있는 걸로 보여지긴 하는데 이게 지금 한 토지 면적은 칠십 평인데 이게 한 오억 육천 정도에 나왔거든요. 가격은 매력이 있긴 한데 평당 한 팔백만 원 정도 가격이거든요.
싼 거죠.
싼 거죠.
그럼요.
초등학교 앞에라 너무 한정적이라 수요층이.
아무래도 그렇죠.
그죠?
네. 그래도 뭐 오억 되면 엄청 싼 거죠. 이게 그냥 일반 시장에 나와서 팔게 되면 팔억 이상 받을 수 있어요.
오억 대만. 네. 팔억 이상?
네, 팔억에도 팔릴 수 있어.
한 평당 한 뭐 한 천 정도를 본다는 거네요. 천?
천 정도 봐도 되죠. 땅값하고 건물값 계산해줘야 되니까. 경매 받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낙찰받고 여기다 임대도 다, 다 놔드리려고 하려고 예정인데, 여기 임대료가 대략 어느 정도는 알아야 제가 수익률은 계산해 보니까 여기는 평당 임대료가 어느 정도 측정?
네. 평당 임대로 따지기도 참 애매하고요.
그죠? 네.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층 한 층 전체 다 쓴다고 하면 보증금 천에서 이천만 원이고요.
보증금 천에 월세가?
천에서 이천. 월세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사이즈 한 층 다 쓴다고 하면 글쎄요, 뭐 한 백이십에서 백사십 사이는 받을 수 있겠는데요.
네.
일 층 같은 경우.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이제 확 떨어지죠.
그렇죠.
네. 백이십, 백이십에서 백사십도 받을 수는 있어요.
아, 근데 요즘엔 상가 많이 힘들죠. 많이 문의도 없고.
많이 힘들죠. 네.
혹시 여기 토지는 좀 그때 말씀드린 한 평당 한 천 정도는 생각해야 된다.
지금, 네, 뭐 천만 원 보셔도 되겠네요.
한 천만 원 정도. 음, 아까 전에 오억 되면은 괜찮은 임대가다.
그렇게 받으시면은 <laughs> 엄청 싸게 사신 거예요.
음, <laughs> 엄청 싸게 산 거죠.
네.
아, 근데 뭐 이게 꼬마 빌딩 요즘에 뭐 이게 사겠다는 사람들도 많이 있나요? 요즘에?
주택을 못 사니까.
대로 못 사니까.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낙찰받아서 다시 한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그럼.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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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부동산도 들렸고, 그리고 저희가 세입자분을 못 만났잖아요. 임차인분들을 못 만났기 때문에 거기 태권도 학원이나 교회에다 전화를 했는데 어, 전화가 안 됐어요. 어, 교회는 번호가 없었고 태권도 학원은 전화하니까 아마 핸드폰으로 돌려놓으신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통화 따로 안 돼서 안타깝게 임차인을 못 만났지만 저희가 중개사 사무실을 방문 결과 해당 토지가 지금 평당 팔백 정도에 나와 있는데 어, 매우 저렴한 형태다. 최소 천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되는데 그 정도 가격이면 정말 메리트가 있다. 하지만 요즘에 이 코로나 여파로 비대면 서비스가 계속 강화됨에 따라서 오프라인 상가를 찾는 분들의 수요층이 많이 축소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꼬마 빌딩 이 토지에 대해서 수요층이 존재하냐, 매력 있냐 라고 물어보니까 말씀 주시기를 어, 요즘에 주택시장에 대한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 어, 주택을 하지 못하니까 상가나 꼬마 빌딩의 매수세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 구조만 잘 맞춰놓고 현재 이 상태만 구성되면 칠 퍼센트대의 수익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구성된다면 충분하게 던져볼 만하다. 왜냐하면 최저가가 지금 오억 육천대인데 저희가 오억 칠천 정도의 낙찰이 되고 임차인 재구성과 혹은 연장 여부를 통해 수익률을 칠 퍼센트까지만 맞춰놓는다면 어, 시세가대로 평당 천만 원 정도 이상의 가치를 받을 수 있을 거란 물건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해당 꼬마 빌딩은 임차인분들에게 다시 한번 연락을 취해서 정확한 정보를 받던가 혹은 임장활동을 통해 내부 확인과 그리고 실제 매수세와 수요층이 존재하는지를 재검토한 다음에 입찰 여부는 다시 결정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오늘 꼬마 빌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선 꼬마 빌딩을 매입할 때 어떤 포지션으로 매입할 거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현재 토지와 건물이 올려져 있는 상태, 임대인들도 전부 승계한 상태에서 매입을 할 건지, 혹은 해당 건물을 매입하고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통해 사용 수익을 극대화시킬 건지, 이 차이를 구별한 다음에 매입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변의 평당 시세, 평당 임대료 시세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전체 평수를 곱하신 다음에 수익률을 측정해 보면 됩니다. 거기에서 육 퍼센트 이상이다. 그럼 충분하게 도전해 볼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왜? 나 대출이자 삼 퍼센트 제외하고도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육 퍼센트 정도에 맞춰진 꼬마 빌딩이라면 충분히 시장에 내놔도 매도 여부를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호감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수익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단 중요한 건 발품이랑 손품을 꼭 파셔야 된다는 겁니다. 직접 오셔서 중개사분들과 얘기도 나눠보고 주변 임차인분들과 말씀을 나눠보고 물건의 하자 여부, 이제 이십 년이나 십 년이나 이십 년 사이에 노후된 건물들은 누수 여부나 외벽, 외벽 균열이나 혹은 천장이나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검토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낙찰받고 배보다 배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들의 여부에 대해서 만족도나 혹은 재계약 여부들을 논의해서 실제적으로 사용 수익화 가능한 물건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해당 물건에 유해 시설은 없었고, 그리고 건축법상 어, 위반 건축물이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외관상의 컨디션은 이십 년 된 노후 건축물 치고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누수 여부를 체크하지 못하는 게 굉장히 찜찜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주변 중개사분들에게 물어보니, 문의해 보니까 토지 평당 가격이 한 칠에서 팔백만 원대면 굉장히 저렴한 거다. 천만 원대에도 줘도 못 산다 요즘엔. 그리고 임대료는 보수적으로 삼만 원대를 잡으면 수요층한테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으로 내밀 수 있다 라고까지 결론이 나왔습니다. 보다 정확한 건 이 임차인분들에게 다시 한번 문의를 하거나 제이 차, 삼 차 임장을 통해 정확한 입찰가를 선정할 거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추후에 해당 물건도 입찰이 들어가면 저희가 결과적으로 보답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뭐 상가나 꼬마 빌딩 부분들도 계속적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태권도장인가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다름이 아니라 그 해당 지금 이 건물이 경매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제 아까 들렸다 왔는데 그 임시 휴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네. 예.
아, 네네. 그래서 이거 혹시 저희가 이제 낙찰 받으면 저희랑 임대차 계약을 다시 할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 잠깐 연락을 드렸습니다.
어, 저희가 임대차 계약을 하면 좋죠.
어, 낙찰 받을 예정인데 제가 그래도 좀 얘기 말씀 나누시고 사, 뭐 거주하시는데 불편한 거 있으면 저희가 또 수리도 해드려야 되고 하니까 여쭤보려고 했는데 어, 지금 현재 뭐 없으셔서 하여튼 임대차 계약의 연장 여부는 조금 괜찮다라고 하시는 거죠?
네네. 저희는 계속하면 좋죠.
네. 계속 하시면 좋은 거고.
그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낙찰받아서 바로 연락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교회 위층
예, 예, 예. 그건
그분들은 제가 못 만났는데 혹시 정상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하고 진행하시는 분들인가요?
아, 임대차 계약서는 있는데요.
네.
그게 제가 파악하는 건 채무자하고 관련인이다 보니까 예, 예,
아, 아, 채무자분과 좀 어떻게 지인이나 뭐 이런 거겠네요.
예, 예, 그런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 어차피 명도를 다 해서 내보내고 다시 맞춰야겠구나.
예, 예, 그러셔야겠죠.
아, 그러면은 혹시 지금 현재로서는 뭐 채무 인수 계약 방식으로는 좀 매물을 매입하기는 어렵다. 채가는 지금 근저당 일 순위 백삼십 퍼센트 잡은 금액에서 최대한 변제 받을 금액만 입찰을 쓰신다라는 말씀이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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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입찰가는 내일 저랑 만나시면은 좀 어느 정도 공개는 해드릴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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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상만 써주라. 뭐 그런 말씀이시죠. 아, 네. 어, 우선 네,
근데 내일, 내일 들, 들어오실 분이 조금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어, 아마 들어오실 분이 몇 분이 계실 것 같아요.
내일 들어오실 분들 다른, 다른 분들이 많다고요? 아, 전화 통화하셨던 분들, 아, 네.
예, 예,
현재 최저가가 어, 기존에 한 사, 오 년 전에 팔았던 토지 평당 가격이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예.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막 메리트는 있는 편은 아닌데, 어, 그렇다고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네. 네. 예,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방어 입찰을 뭐 육억 원 이하에서 진행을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제가 생각하는 그, 그 건물에 대한 메리트 있는 금액은 이제 건축업자들 얘기입니다.
네.
건축업자들이 육억 이천 정도?
음.
그 정도면, 예, 건축업자들은 자기들이 뭐, 에서 수익을 날 수 있는 마지노선 육억 이천에서 육억 사천이라고 하더라고요.
육억 이천? 음, 음, 음. 네, 네.
예, 건축은 잘 모르니까 그걸 그냥 참고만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음. 이게 일종이라
예, 맞습니다. 일종입니다. 네.
좀 안에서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자기, 자기들이 판단했을 때, 아, 육억 이천에서 사천 정도 뭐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만약 이종이었으면 더 괜찮았겠죠.
그렇죠.
예, 예.
아, 음, 내일 하여튼 법원에 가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가시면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물건 더 보고 만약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추가로 문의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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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